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아궁의 하열을 윗목으로 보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 연도가 아궁 반대쪽에 있다고 가정을 할 때 그림입니다. 그러면은 윗목 개자리 앞에다가 이렇게 뚝을 쌓는데 이것을 주류뚝이라 합니다. 파련기법의 다섯 번째 주류, 머물주자 머물유자, 불길을 일단 머물게 하는 것이다. 통과를 못하게 하는 것이다. 그런 입장에서 주류뚝을 쌓는 것입니다. 싸면은 어, 아궁의 하열이 바로 중앙으로 빠지지 않고 일단 이렇게 양옆으로 퍼지게 나가는 그런 불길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그 주류뚝 앞에다가 관을 매설해 가지고 아궁 그 후면벽에 아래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상단에다가 노출되게 이렇게 구멍을 하나, 관을 하나 매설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궁의 하열이 오르면서 고래 속의 열기가 윗목으로 밀읍니다. 밀면은 이쪽에 아무래도 압력이 차는데 그 구멍을 뚫어 놓으면서 이, 어, 어, 뜨뜻한 연기든지 뜨거운 열기가 됐든지 이것이 구멍으로 들어가가지고 다시 이렇게 밑으로 어, 역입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처음인지 한두 번은 좀 찬 공기고 또 미지근한 공기지만은 여기에서 회전이 한 몇 분만 이루어진다면은 여기에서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기류가 뜨거운 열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민활하게 이 아궁의 하열을 쉽게 위에까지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운구들연구소의 불길 노선도는 크게 보면 두 가지다. 하나는 큰 불은 이제 주류뚝을 막아가지고 전체를 미치게 해가지고 어, 뒤에 배연노래가 빼는 그런 어, 어, 노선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그 아궁의 하열, 고열을 윗목까지 빨리 전달하게 하는 방법으로서 어, 상추관을 묻어가지고 열기를 회전시킴으로써 쉽게 빨리 어, 이 고래 속의 냉습을 관계치 않고 윗목까지 열기를 빨리 보내는 그런 어, 노선이 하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